네, 독립기념일 연휴 어디로 떠날 예정이십니까? 남가주 지역에서는 삼백사십만 명이 여행을 떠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종합하겠습니다.
앞으로 엘에이 통합교육구 학생들은 대학 입학 자격 시험인 에스에이티를 무료로 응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엘에이 교육위원회는 교육구 내 학생들이 무료로 연간 한 차례씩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를 무료로 응시할 수 있도록 등록 수수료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한인종합회관의 리모델링이 시작됩니다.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는 홈쇼핑 플러스 단층 건물을 약 사 개월 동안 리모델링할 예정으로 종합회관 내에 북카페와 안창호 선생과 안중근 의사 기념비를 설치하고 평화의 소녀상과 유관순 열사에 대해 소개하는 자료도 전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저지주에서 대학들의 무료 교재 채택을 의무화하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주의회는 대학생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온라인에서 무료로 내려받을 수 있는 open textbook을 대학들이 강의 교재로 사용하도록 추진하는 법안을 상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시내 음식점과 커피숍 등에서 플라스틱 빨대와 포크, 스푼 등의 사용이 금지됩니다. 시 공공유틸리티국은 플라스틱으로 인한 자연환경오염이 매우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다며 이를 조금이라도 감소시키기 위해 플라스틱 사용 금지 법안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반하는 업소는 적발건당 이백오십 달러의 벌금이 부과받게 됩니다. 나이트 마켓이 오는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콘보이 지역에서 열립니다. 콘보이 디스트릭트는 나이트 마켓은 아시안 문화와 일대 비즈니스를 홍보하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으며 올해에도 부스에서 보바부터 특제 두부까지 다양한 아시안 음식을 맛볼 수 있고 댄스와 라이브 디제이 등 공연도 펼쳐진다고 밝혔습니다.